성경쌤한테 주소를 보내줘야지.
네, 보내드려야 돼요. 지금 라이브 방송.
저희 이제 다 무엇도 아니심을 찬양하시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전학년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다같이 찬송가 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교독문 칠십칠 번 요한복음 삼 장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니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아멘. 어, 김승희 선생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유월을 마무리하면서 건강한 믿음의 전주 신흥고등학교를 허락하신 주님, 오늘도 사-, 믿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 기뻐 받아주시고 저희들에게 신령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이 사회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국민들이 두려워하는 가운데 질병으로나 경제적 어려움으로 힘들게 지내고 있습니다. 백신으로 인해 바이러스가 속히 진정되게 하시고 원활한 백신 공급과 접종 후에 후유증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학교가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고 예배 때마다 찬양과 말씀을 통해 큰 소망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에는 학생들이 일 학기 이 차 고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만큼 최선의 결과가 나올 수 있게 준비, 준비한 실력을 모두 발휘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 학-, 선생님들과 학생들 모두 일 학기를 지혜롭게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비-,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양미령 목사님께서 강과 약이란 제목으로 우리에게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샬롬. 자, 여러분 내일이 무슨 날이에요? 육이오죠. 그죠? 자, 고지전을 본 친구가 있을 거예요. 고지전이라는 그 영화. 자, 우리나라가 휴전이 결정되지 않는 가운데에 마지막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그런데 그 북한 군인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군인도 마찬가지로 그들이 왜 싸우는지 모르겠다고 마지막 대사 부분에 나옵니다. 여러분 왜 공부하는지 아시나요? 왜 인생을 사는지 아시나요? 정말 전쟁에 이기면 진짜 강자가 되는 건가요? 여러분 우리는 강과 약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관심이 많죠? 내가 강한가? 그러면 조금 어깨가 으쓱하기도 하고, 내가 약한가? 하면은 굉장히 피해의식에 사로잡기도 하죠. 때로는 내가 강하다 할지라도 더 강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굉장히 조바심 있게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근데 성경에서 강이라고 우리가 세상 모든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저 사람 진짜 강자야 라고 상정한 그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약하다라고 말을 하시는 경우가 있고, 세상 사람들이 약한 사람이다 라고 상정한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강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약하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 아니고 강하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거 아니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자, 진짜 강자는 어떤 자냐, 진짜 약자는 어떤 자냐, 성경에서 어떻게 정의 내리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앞부분에 보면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앉은뱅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 그랬습니다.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얼마나 정말 자괴감이 들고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앉은뱅이를 베드로가 하나님이 주신 힘과 권능으로 일으켜버렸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야, 이게 뭐야, 난리가 난 거예요. 베드로 향해서. 그래서 이 베드로가 이 수많은 백성들이 이 이적을 보고 온 수많은 백성들을 향해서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데 어디에서 가르치냐면 성전에서 가르칩니다. 성전.
여러분, 제가 이집트 갔을 때, 어, 이집트 무슬림은요, 공무원이었어요. 공무원. 그러니까 공공기관에서 근무하는 공무원 대접을 받았단 말이에요. 자, 그런 것처럼 이 유대 사회의 고문의 역할을 하는 아주 지체 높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 그리고 서기관들이죠. 그런데 이 성전에서 가르칠 수 있는 합법적인 권한이 이들에게 있었어요. 그런데 세상에 그 유대 사람들이 천대시 여겼던 이 갈릴리 촌사람들, 이 베드로가 갑자기 성전에서 가르치니까 이거 뭐야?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놀래가지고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칠 절 말씀인데요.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여러분, 그, 그 성전, 어, 이들이 그 지방 공무원으로서 산헤드린 공회라는 그곳에서 베드로와 바나바를 신문합니다. 베드로를 신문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들이 무슨 큰 죄인이냐? 압도적으로 그냥 이 베드로를 향하여서 너가 무슨 누구의 권세로 이런 일을 행했지? 뭐 사십 년 동안 앉은뱅이가 일어난 거에 대해서는 관심 없어. 대체 이게 어떠한 루트를 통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관심은 없어. 그런데 누구의 이름으로 너희들이 한 거냐라고 물어본 겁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자, 이렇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베드로를 향해서 이런 질문을 한 것은요, 이 베드로를 살리고자 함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올무에 빠뜨리기로 작정하기 위해서 이 질문을 던진 겁니다. 너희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러한 일을 행했냐? 어떠한 방법과 수단으로 이런 일을 했지? 이렇게 물어본다라는 거예요. 자, 유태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습니다. 굉장히 불경스러운 이름으로 이들은 생각을 합니다. 예수를 구원자로 메시아로 이들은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베드로가 그래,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했다라고 한다면 너희가 지금 신성모독을 하는구나, 이렇게 죄를 책할 작정이었습니다. 자, 그렇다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앉은뱅이를 일으켰어 라고 말을 한다면 이들은 분명히 하나님을 어떻게 망령되이 너희가 일컬을 수 있지? 이렇게 죄를 책할 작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유태인들은 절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성 모독 망령되이 일컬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아도나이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 이런 지도층들이 관심 갖고 있는 것은, 그래, 네가 지금 어떤 자리에 있지? 네가 가지고 있는 그 권세, 그 자리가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들이 예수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정말 연약한 자들이 일으킨 그 근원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그래, 네가 지금 무슨 지도층에 있어? 어떠한 고난을 가지고 있어? 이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이들이 진짜 강하다고 보는 것은 제도입니다. 제도권. 이 제도권 안에 내가 거하는 것, 이게 제일 강한 거지. 무슨 예수, 무슨 뭐 하나님의 어떤 의중, 말씀, 진짜 본질적인 하나님의 뜻? No! 너가 지금 어떤 제도권 안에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지? 이렇게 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 설정해 놓은 이 제도권의 권세는요, 영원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들의 강함의 의식은 너희가 가지고 있는 제도권 안에 그 높은 위치, 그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한마디로 네가 뭐 무슨 백을 믿고 지금 이런 일을 행하는 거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 시선 자체가 달라요. 자, 하나님께서는 그게 강함이라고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너희들이 진짜 강하다고 생각하는 그, 그 자체가 약함이고, 진짜 너희들이 찐따처럼 약자라고 여겼던 그 사람들이 얼마나 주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증하기 위해서 약자들을 향하여 눈을 돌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이 사회의 지도층, 자기가 권세를 갖고 있고 자기가 어떤 자리에 앉고 있고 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봤을 때, 이때 당시도 그랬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를 버린 돌로 여기더라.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건축자들이에요. 자기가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인생을 설계하기 위해서 열심히 건축하는 건축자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힘을 구가하기 위해서 열심히 쓰나 예수님에 대해서는 아무 능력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버린 돌, 버린 돌로 여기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이 버린 돌로 여긴 그 예수를 머, 머릿돌로 만들어 버리신다. 모든 건축물의 주춧돌의 역할을 하는 머릿돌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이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에 머릿돌이 되었다.
여러분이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는 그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건축의 주축이 되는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역사를 거슬려 사사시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사사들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만들어낸 지고의 가치를 지향하는 인간의 뜻이 이루어낸 그 사회가 어땠습니까? 사사시대만큼 타락한 시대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 뜻을 모아서, 인간이 뜻을 모았는데 그 결과물은 뭐였어요? 타락. 타락. 인간은 자기 자신에게 유익이 되지 않고서는 절대 남에게 배려하지 않습니다. 지고의 인간의 가치를 모아놓은 그 사사시대에 가장 타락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 최고의 지성으로 여겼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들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도무지 너희들이 가르치지도 말라, 말도 하지 마, 이렇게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절대 말도 하지 마, 예수의 이름으로 누구를 가르치지도 마, 이렇게 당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무슨 말을 했습니까? 여러분, 한번 다시 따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네, 육반 소리가 살짝 더 컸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무엇이 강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이름을 통하여서 권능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육안으로 약해 보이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들어 쓰신다는 것을 기억하시 바랍니다. 여러분이 보여지는 강함에 속지 마시고 여러분이 보여지는 그 약함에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처한 그 환경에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는 건가? 나는 왜 이 정도인가? 이렇게 피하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 그 예수의 권능이 들어간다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하여서 여러분 건축자의 머릿돌 역할을 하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자, 보여지기에 강한 거 그게 최고라고 생각하고 보여지기에 없는 거 그게 약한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능을 힘입는 자, 그 자가 강한 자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능을 캐치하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한 자, 그 자가 진짜 약한 자다. 육안으로 아무리 위대해 보여도 대단해 보여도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능을 통해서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 안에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흥고 친구들, 자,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있지만 여러분 안에 진짜 생, 여러분을 생명을 줄 수 있는 게 무엇인지 한번 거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진짜 강하게 하고 권능을 주고 힘을 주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능을 갖고 있는 자들은 진짜 사랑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능을 갖고 있는 자들은요, 진짜 힘을 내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 권능의 힘을 입을 수 있는 우리 신흥고 친구들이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바쁜 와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진짜 생명이 무엇인가, 내가 왜 공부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의미를 짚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권능의 힘 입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신흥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처한 여건과 환경에 다소 부-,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고 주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어, 신흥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일어서서 찬송가 삼백오십사 장 삼 절 사 절 찬송하시겠습니다.
양미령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심으로 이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를 죽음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큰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과 미련함을 아셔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그 은혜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진짜 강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힘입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신흥고등학생들 머리 위에, 이들의 삶과 가정 위에, 학교 머리 위에 이제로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반별로 차례대로 뒤 돌아서서, 네. 아, 잠깐만요.
네, 잠깐만. 어, 잠깐만 여기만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고개만 한번 돌려볼까요? 앉아보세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스미스관에서 예배 드리니까 좋죠? 네. 어, 제가 지난번에 에, 일 학년 일반 학생을 한번 만나봤더니 어, 우리는 강당에서 예배 드린 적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육 반 친구인가를 자랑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보면서 우리가 이 아름다운 스미스관에서 함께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오기를 바랬는데, 예, 여러분들이 입학하고 나서 처음 이 공간에 들어왔죠? 들어와서 기도한 사람 손 한번 들어봐요. 어, 저 뒤에 몇 명 있네요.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이 자리에 들어오면 먼저 하나님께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고, 어, 오늘 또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는 분위기를 보면서 제가 감동했어요. 어쩌면 그렇게 목사님 말씀을 그렇게 정말로 집중해서 경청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학생들이 대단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드릴 때는 꼭 참 예배자가 된다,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신흥인들은 내가 여러분들하고 한 시간 동안 발로 다니면서 함께 공부를 했지요. 항상 자존감과 긍지를 잃지 않는 신흥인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밖에 나갔을 때는 여러분들은 주님의 편지고 우리 신흥인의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어느 곳에 가든지 신흥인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간직하면서 살아가고 공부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섬기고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야, 잠깐만, 육 번 앉아봐. 자, 이거 다 원래대로 원위치 시키고 자기 자리 주변에 쓰레기 싹 줍는다.
자, 선교부 임원, 어, 그 친구들은 앞에 나옵니다. 자, 일 학년 새로 뽑힌 선교부 임원 친구들도 앞으로 나옵니다.
자, 자기 발밑에 쓰레기 싹 줍고 원래대로 자리 원위치 해놓고. 자, 팔 반 나가면 따라서 나간다, 알았냐?
민영.
내가 그걸 뜯어주는